안녕하세요. 4월 5일 NBA 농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100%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88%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샬럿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샬럿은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108대 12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시카고 상대로 91대 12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26승 53패 성적입니다. 토론토 상대로는 라멜로 볼, 테리 로지어, 고든 헤이워드, PJ 워싱턴가 결장했고 총 7명의 선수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빅 맨 자원들의 좁은 수비 범위가 문제가 되었고 베스트 5 싸움에서 판정패를 당하는 가운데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8개 마진으로 밀리고 상대보다 턴오버가 10개 더 많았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128대 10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10대 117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의 시즌 39승 39패 성적입니다. 샬럿 상대로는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반블리트가 승부처의 3점 슛과 20개의 A패스를 성공시켰고 파스칼 시아캄이 패스가 되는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였던 경기였습니다. 크리스 부세비치, 야곱 퍼틀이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오지 아누노비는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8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세컨 유닛들 싸움에서도 플러스 마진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하루 휴식 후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라멜로 볼, 테리 로지어, 고든 헤이워드의 결장이 이어지게 되는 샬럿은 부상자가 너무 많습니다. 3차전 맞대결에서는 토론토가 원정에서 128대 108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차전 맞대결에서는 토론토가 홈에서 124대 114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파스칼 시아캄이 패스가 되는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였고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반블리트와 게리 트렌트 주니어의 야투가 지원된 경기였습니다. 팀 수비의 중심이 되는 오지 아누노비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넘치는 에너지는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신인왕 출신 스코티 반스의 다재다능한 능력도 나타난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반면 샬럿은 테리 로지어, 라멜로 볼이 분전했지만 22개 팀 턴오버를 쏟아내며 자멸한 경기였습니다. 1차전 맞대결에서는 토론토가 홈에서 132대 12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토론토는 다음날 보스턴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디트로이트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올랜도 상대로 102대 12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115대 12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인디애나 상대로 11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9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16승 62패 성적입니다. 올랜도 상대로는 잭슨 헤이즈가 분전했지만 에이스 자원이 되는 보얀 보그다노비치를 비롯해서 이사야 스튜어트, 하미두 디알로, 알렉 벅스, 케이트 커밍햄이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고 garbage time을 허용한 경기였습니다. 제이든 아이비의 야투 난조 현상도 나타났으며 페인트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승부처의 한 번의 돌파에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수비의 문제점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마이애미는 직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 상대로 129대 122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욕 상대로 92대 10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41승 37패 성적입니다. 댈러스 상대로는 지미 버틀러가 승부처에 힘을 냈고 52.9%에 만족할 수 있는 야투 적중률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2대2 플레이에서 파생되는 찬스에서 타일러 헤로, 맥스 시트러스의 자원 사격이 나왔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상대보다 턴오버가 7개 적었으며 뱀 아데바요의 결장 공백을 메운 코디 젤러, 케빈 러브가 골밑을 사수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1차전 승리의 주역이었던 보얀 보그다노비치와 이사야 스튜어트를 비롯해서 마빈 베글리 3세, 알렉 벅스, 하미두 디알로, 케이트 커밍햄이 결장합니다. 2차전 맞대결에서는 마이애미가 back-to-back 원정에서 112대 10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지미 버틀러가 승부처에 힘을 냈던 경기였습니다. 반면 디트로이트는 잭슨 헤이즈 포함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에이스 자원이 되는 보얀 보그다노비치를 비롯해서 이사야 스튜어트, 하미두 디알로, 알렉 벅스, 케이트 커밍햄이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고 4쿼터에 무너진 경기였습니다. 1차전 맞대결에서는 디트로이트가 원정에서 116대 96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유망주들의 집합체가 되는 디트로이트의 경험을 더하기 위해서 영입한 보얀 보그다노비치의 외곽포가 터진 경기였습니다. 골 밑을 사수한 이사야 스튜어트의 넘치는 에너지도 인상적이었으며 적극적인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를 흔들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루키 시즌 팀의 선발 백코트 자원으로 낙점된 제이든 아이비도 다재다능한 능력을 펼치며 팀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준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반면 마이애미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고 지미 버틀러의 추가적인 결장이 치명타가 되었으며 팀 야투 성공률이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타일러 헤로가 분전했지만 골밑 수비의 문제점이 나타났으며 후반전에 팀 기동력이 떨어졌던 상황이었습니다. 마이애미 선수들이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면서 흐름을 잡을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올랜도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 올랜도는 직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28대 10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116대 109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최근 6경기 5승 1패 흐름 속의 시즌 35승 44패 성적입니다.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main ball handler 에이스 득점원이 되는 마켈 펄츠와 콜 안소니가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으며 승부처에 빠르고 정교한 로테이션 수비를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방케로, 프란츠 바그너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웬델 카터 주니어가 골밑 에너지 레벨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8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왔고 승리를 위한 선수들의 강력한 의지가 루즈 볼 다툼에서 밀리지 않는 결과물로 나타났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15대 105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116대 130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상대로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50승 29패 성적입니다. 인디애나 상대로는 제럿 알렌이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도노반 미첼, 다리우스 갈란드가 백코트를 장악한 경기였습니다. 카리스 레버트의 야투도 지원되었으며 에반 모블리는 승부처의 상대골 밑을 폭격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들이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클리블랜드의 젊고 빠른 라인업의 장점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갔을 때 나타나게 되는데 올 시즌 상대전 리바운드 싸움에서 연속해서 우위를 지켜냈던 클리블랜드였다는 것을 체크해야 합니다. 2차전 맞대결에서는 클리블랜드는가 홈에서 107대 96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다리우스 갈란드, 도노반 미첼이 백코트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하고 16개 3점 슛을 림에 꽂아 넣었던 경기였습니다. 반면 올랜도는 방케로와 모리츠 바그너가 분전했고 main ball handler 에이스 득점원 마켈 펄츠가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조나단 아이작, 게리 해리스, 웬델 카터 주니어, 제일런 서그스 포함 총 6명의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있는 탓에 얇아진 선수층의 문제점을 피할 수 없었던 경기였습니다.
1차전 맞대결에서는 클리블랜드가 홈에서 103대 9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다리우스 갈란드가 부상으로 연속해서 결장했지만 이적생 도노반 미첼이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제럿 알렌, 에반 모블리가 골밑을 장악했고 케빈 러브가 벤치 중심을 잡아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폭발적인 득점력과 볼 핸들링 능력을 갖춘 카리스 르버트도 중요한 순간 득점을 성공시키며 0점을 잡기 시작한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올랜도는 반케로와 지난해 루키 시즌 팀의 중심으로 성장한 모리츠 바그너가 분전했지만 테렌스 로스가 침묵하는 가운데 부상자들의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메인 ball handler 에이스 득점원 마켈 펄츠와 게리 해리스, 조나단 아이작, 모 바그너에 이어서 추가적으로 제일런 석스가 발목 부상으로 코트를 비웠던 상황이었습니다. 1, 2차전보다 업그레이드된 전력으로 나서게 되는 올랜도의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4월 5일 NBA 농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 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